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아멘. 오늘 앞에서 예수 나를 오라 하네라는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 찬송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참 좋아하는 그런 찬송이면서도 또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생각나는 옛날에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외삼촌이 해주신 말씀인데, 예전에 어느 부흥회를 갔는데 그때 말씀을 전하시던 목사님이 좀 특별한 이력을 가진 분이시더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스님이셨다가 이제 목사님이 된 이제 그런 분이 말씀을 전하시는 이제 그런 집회에 갔었던 이야기를 예전에 한번 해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어떻게 다시 목사님이 되셨느냐, 그 이야기가 이런 것입니다. 이제 그분이 원래는 어렸을 때는 교회를 다녔는데 뭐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신앙의 회의를 갖게 되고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되고 그러다가 불교에 관심을 갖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불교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믿음의 확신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스님이 되고 이제 한 절의 주지 스님까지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어느 따뜻한 봄날에 이렇게 좀 졸려서 이렇게 법당에서 이렇게 꾸벅꾸벅 졸고 계시는데 저기서 어떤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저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손짓을 하더라는 것이죠. 근데 그 손짓하는 것을 이렇게 잠결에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찬송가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스님들이 놀라서 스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기도 놀라서 깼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때 그 순간에 어떤 깨달음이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나를 부르시는구나. 나는 불법에 인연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예수님이 아직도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절을 떠나고 다시 교회로 돌아오고 다시 이제 신학 공부를 해서 목사님 되셔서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됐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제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보면서 참 뭐 놀라운 이야기죠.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멀리 갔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다시 찾으시는구나, 또 부르시는구나, 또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삶에 참 특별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이제 느끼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멀리 갔던 사람을 다시 부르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고 또 각자의 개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매우 독특하고 인상적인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요나입니다. 근데 요나는 선지자로 성경에 등장을 하죠. 근데 선지자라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상당한 부분을 선지자의 글들이 차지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 뒷부분에 보면은 우리가 대선지서라고 부르는 이사야, 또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렇게 네 권의 책이 있고, 그 뒤에 또 우리가 소선지서라고 부르는 그 호세아로부터 말라기서에 이르는 이렇게 열두 권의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열여섯 권의 책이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말씀으로 기록이 돼 있고, 또 그 외에도 여러 선지자들의 이름이 또 구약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책들이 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주로 기록이 돼 있는데, 요나서가 좀 특별한 것은 요나서가 이제 오늘 우리 함께 보신 본문이 삼 장이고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있는 책인데, 이 전체 중에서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한 구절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요 딱 한 구절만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나머지 이야기는 요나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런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서는 선지서 중에 하나인데, 요나서가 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가 전한 말씀이 아니라 요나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런 좀 특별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의 내용도 좀 특별하지만은 무엇보다도 이 요나라는 사람 자체가 선지자 중에서 좀 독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선지자들이라고 물론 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아멘하고 기뻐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전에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감을 갖지 못하고 두려워했던 그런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나처럼 이렇게 아예 거부하고 도망했던 그런 사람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 요나서의 일 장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니느웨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듣고서는, 말씀을 전하라는 이야기를 듣고서는 이 요나가 도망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성경에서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선지자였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도망을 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그것은 이제 요나서 전체 이야기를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니느웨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 그것을 요나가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왜 싫어했는가? 그래서 요나는 그 니느웨의 구원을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거부한 것으로 그렇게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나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또 성경의 기록을 보면은 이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나중에 이 니느웨라는 성읍의 수도가 되어 있는 이 아수르라는 그 대제국에 의해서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원수와도 같은 나라가 아수르고 그 나라의 수도가 니느웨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요나 입장에서는 니느웨라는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 달갑지 않았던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은 언뜻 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은 뭐 니느웨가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이 니느웨를 사랑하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망한다라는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앗수르를 미워하는 요나에게서는 옳구나 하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너희들 그렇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 다 멸망시키신단다, 이런 얘기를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옳다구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요나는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나에게 전하라고 하시는가? 망하게 하시려면 지금 그냥 불벼락을 내리시면 되는데 무슨 사십 일이냐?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니느웨를 구원하시겠다는 얘기다. 하나님께서 돌이키기를 기다리신다는 것이다. 니느웨도 사랑하신다는 이야기다. 사실은 그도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때로는 심판을 경고하시고 또 여러 가지 재난을 선포하시는 그 말씀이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뜻이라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니느웨에 가서 그런 이야기를 전하라고 하시니까 자기가 그것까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다. 어떻게 감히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할 수 있나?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선지자라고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선지자가 특별하게 되는 것은 그들 자체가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의 모습이 특별하게 보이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다른 선지자들보다 요나 선지자의 개인적인 삶을 좀 더 많이 알게 됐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요나처럼 그렇게 대놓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지는 못하더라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늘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는 것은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선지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어떤 신비한 음성을 듣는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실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혼란스럽지만은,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감당하기가 어렵고 우리 삶에 큰 짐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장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내가 하는 일, 내 직장, 내가 만나는 사람들, 무엇보다 내 가족들, 내가 맡은 사역, 봉사, 섬김의 자리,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때로는 감사하는 마음도 들고 때로는 소중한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벗어나고 싶고 때로는 참 감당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는 일들, 또 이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일들은 처음엔 참 버겁고 힘든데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생활의 달인 뭐 이런 프로도 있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참 힘든 일을 너무나 그냥 툭툭툭툭 하면서 쉽게 그 하는 사람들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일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일들은 처음엔 할만한데 하면 할수록 지겨워지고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사람을 참 짜증나고 힘들게 하는 일들도 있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보면 사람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다 좀 어색하고 낯선 사람들이죠. 근데 만나면 만날수록 정겨운 사람들, 정이 드는 사람들, 소중하게 느껴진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만나면 만날수록 힘들고 짜증나고 참 징글징글 막다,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시간이 지날수록 때로는 삶의 무게들이 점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래도 버티고 있는 것은 이게 나한테 주어진 일이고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사람들이고 내 책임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이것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그러고 버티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요나가 요나서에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열왕기 하에 한 번 더 나오는데 거기서는 아주 정상적인 선지자의 모습으로 나옵니다. 뭐 긴 이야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때는 이 니느웨 같은 이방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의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요나는 사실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모든 걸 거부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나보고 저 이방 나라에까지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는 그 순간에 요나로서는 이것까지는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건 너무하다. 어떻게 내가 그것까지 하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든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을 간 것이죠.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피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내가 있어야 할 곳, 나를 보내시는 곳, 내가 가야 할 곳을 등지고 그래서 정반대의 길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 오늘 교독문으로 함께 그 교독하셨던 시편 육십이 편에 여러분들 들으셨겠지만은 거기 인간에 대한 이런 묘사가 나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이 말씀은 지난 화요일 날 또 새벽 기도 시간에 묵상했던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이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이 계속 머리에서 맴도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은 속임수다. 입김이라는 말은 우리가 겨울이기 때문에 좀 더 마음에 와닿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 하면은 겨울에 입김이 보이죠. 보이기는 보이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게 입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형체는 있는 것 같고 뭐가 있고 허세는 있는데 속으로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는 것. 그게 인생인데 겉으로 있는 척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게 다 속임수다. 이제 그것이 시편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는 그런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마치 뭐가 있느냐, 허세는 부르지만 아무것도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라고 그렇게 인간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인간, 우리가 뒤집어 쓰고 있는 이 탈을 스스로 감당할 능력이 없는 인간, 남이 보는 모습과 다른 내 모습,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다 속임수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속임수를 우리는 삶의 방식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고 그것이 인생이 아니냐, 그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제가 그 말씀을 통해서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야, 내가 목사라는 것도 속임수다. 목사는 무슨 목사냐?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냥 목사 신용만 하고 살고, 살고 있는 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어쩌면 요나도 그랬을 수 있습니다. 내가 선지자는 무슨 선지자냐? 난 더 이상 못해. 나는 이제 안 해.
요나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사표를 쓰고 드디어 거부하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요나로서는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충실한 모습이다. 이제 내 본 모습, 내 진실을 찾아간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동안에도 그가 그 선지자로서 살았던 삶은 참 버거, 감당하기 버거운 그런 짐이었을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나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의 그 말씀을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이스라엘 남과 북으로 갈라집니다. 그런데 남유다는 그래도 드문드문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성경의 기록을 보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 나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은 선지자의 삶, 이것이 얼마나 험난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열왕기에 보면은 저 위대한 엘리야 같은 선지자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 선지자였지만, 그러나 그 이세벨 왕비가 눈에 불을 켜고 엘리야의 목숨을 노릴 때 그도 겁을 먹고 두려워서 피신했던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나도 버틸 만큼 버텼던 것이죠. 근데 니느웨까지 가라는 그런 말씀에 요나는 그만 무너져 버립니다. 난 더 이상 못해. 이제 나는 이 모든 짐을 벗어나서 나의 인생을 찾아갈 거야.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사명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정반대에 있는 다시스라는 곳을 향해서 배를 탑니다. 다시스는 오늘날의 스페인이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당시 사람들에게 이 스페인이란 것은 그 당시 이제 지중해 세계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 지중해 중심의 요만한 세계가 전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스페인이라는 것은 땅끝이었고 거기는 미지의 세계였고 환상의 세계였고 신화와 전설의 세계였습니다. 나의 일상에서 벗어나서 도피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그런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도망가게 두지 않고 하나님이 쫓아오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행하셨던 것은 바로 그가 타고 피신하고 있는 그 배를 풍랑으로 뒤흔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요나서에는 희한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요나는 그 풍랑 속에서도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풍랑 속에서 잠이 든 사람 딱 둘이 있는데 하나가 요나, 하나가 예수님. 근데 요나는 그 풍랑 속에서 잠을 자는 엄청난 내공을 보여줍니다. 다른 선원들은 각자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려달라고 난리가 났는데 요나는 거기서 깊이 잠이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은 요나는 이제 그의 무거운 짐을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그 단꿈에 너무나 깊이 취해서 풍랑이 자기를 흔드는 것도 모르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선원들이 이제 요나를 깨우죠. 그러면서 너도 너의 신에게 좀 기도를 하라고, 어떻게든지 우리가 여기서 벗어날 길을 같이 찾아보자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요나가 우리를 또 한 번 놀라게 합니다. 자, 여러분, 요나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배를 흔드신다. 하나님께서 이 풍랑을 주셨다. 왜냐? 내가 도망가기 때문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엎드려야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여기까지 도, 도, 도망을 쳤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돌이켜서 하나님께 충성을 할 테니까 하나님 이 풍랑을 잔잔케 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이게 정상 아닐까요? 근데 요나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다 나 때문이니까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져라. 아, 이건 참 어떻게 생각하면 대단한 이야기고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걸 좀 바꿔 말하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죽어도 안 가. 난 죽어도 못 가. 그냥 날 여기서 죽여. 그렇죠. 나 이 풍랑에 빠져서 차라리 바, 여기서 요나가 회개해서 풍랑이 잔잔해지고 돌아가느니 나는 그냥 여기서 끝내겠어. 그러니까 날 던져. 야, 이런 무서운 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요나가 이런 생각까지 했을까? 그래서 성경에 그런 이야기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저는 어쩌면 요나가 니느웨로 가는 것을 거부했던 것이 무서웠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 니느웨라는 곳, 그 앗수르 제국이라는 것은 고대 역사에서 매우 잔혹한 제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을 무너뜨리고 많은 주민들을 잔인하게 학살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그 한복판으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을 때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서 죽나 거기서 죽나 뭐가 다르냐, 그런 생각까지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 풍랑을 일으키신 것은 그 배를 난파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서 도망가는 요나를 심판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 그를 돌이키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흔들면 이제 이 정도면 이렇게 회개해야 정상인데 요나는 도리어 자기를 바다에 던지라고 해서 선원들이 또 바다에다 요나를 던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니고 제 불경건한 상상인데, 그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 이놈 봐라, 이거 어떡하지? 뭐 그런 생각을 하신 게 아닐까. 그래서 긴급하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명보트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게 큰 물고기 한 마리가 철도 모르고 유유하게 달리고 있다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갑자기 붙들려 가지고는 갑자기 요나를 위한 구명보트가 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고기, 우리가 고래라고 하는데 성경은 이제 큰 물고기라고 돼 있는데 뭐 그 사람을 삼킬 만한 물고기가 고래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고래라고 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고래는 영문도 모르고 갑자기 끌려와서 삼 일 동안 이제 삼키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한 걸 물고는 이제 꿀쫄쫄 굶어했던 그런 또 하나의 순종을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요나가 이 물고기에게 삼켜졌던 그 순간 요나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렇게 해서 내 인생은 끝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근데 사실은 그 고래가 요나의 구명정이었고 요나의 안식처였던 것이죠. 만약에 그 고래가 없었으면 그야말로 요나는 거기서 생을 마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큰 물고기가 그를 덥석 무는 순간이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방법으로 그 풍랑 가운데서 그를 건져내시는 그런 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나서 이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해서 자기를 살리시는 것을 보면서 거기서 요나가 회개를 합니다. 거기서 깨닫고 거기서 돌이키고 거기서 감사의 기도를 하는 것이 이제 요나서 이 장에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밖에서 보면은, 이 이야기를 그 당시에 선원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것은 아, 우리 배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도망가던 선지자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풍랑을 치시고 물고기를 잡아서 그를 잡아먹어서 그는 죽었다. 그러니까 하나의 전형적인 심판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구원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나아가던 사람을 다시 부르시고 돌이키시는 그런 은혜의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재난과 은혜란 것은 사실 종이 한 장 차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재난과 절망의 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시는 심판의 순간이 아니라 우리의 완고함을 깨뜨리시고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다시 돌이키시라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일 장과 이 장의 이야기인데, 그래서 여기까지 이야기는 참 드라마틱하게 그리고 요나의 기도를 은혜롭게 마무리가 됩니다. 드라마로 말하자면 여기가 시즌 원이고 이제 삼 장부터 시즌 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장의 일 절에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그러니까 처음에 임하였던 말씀을 거부했던 요나의 이야기, 그리고 벌어졌던 그런 드라마틱한 이야기가 다 끝났고 이제 요나는 돌아왔고 하나님께서 자 이제 정신 차렸지, 이제 다시 가자 하고 새롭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이제 니느웨로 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요나서라는 책이 좀 특이한 것은 여기서도 내용이 좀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요나가 회개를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명의 자리로 왔는데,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쭉 삼 장 사 장 이어보면은 요나는 아직도 자기의 고집을 완전히 꺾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명령을 받았을 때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자기가 항복했으니까 따르기는 따르지만 그래도 여전히 내키하지 않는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보면은 니느웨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니느웨 성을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하려면 적어도 삼 일은 걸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 절에 보면 요나는 딱 하루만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야, 사십 일 지나 무너진대. 끝! 나 할 거 다 했어요. 그리고 그냥 그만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에 놀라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도 자기의 악행을 알고 있었던 것 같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비된 마음을 주셔서 요나는 그렇게 간절하게 정성을 다해서 곳곳을 다니면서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었는데도 이들 사람 마음이 불안해지고 돌이키기 시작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것을 보면서 사 장에 보면 요나가 화를 냅니다. 이거 보세요. 내가 이렇게 될까 봐 말씀을 전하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저 사람들이 구원을 받다니 이게 될 수나 있는 일입니까? 요나가 거기서까지 분을 삭히지 못하고 어떻게 저런 민족들을 구원하시느냐라고 씩씩거리는 그런 요나의 이야기가 사 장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가 다시 사명의 자리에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완전히 변화되지 못했고 그의 고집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순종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어쩔 수 없는 순종을 통해서도 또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주보 내지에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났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번 좀 정리를 해보자 하고 말씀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겠냐. 오늘 이거 한 페이지를 채울 수 있을까 했는데 이 사람 나오고 저 사람 나오고 이 사람 나오고 저 사람 나오고 이제는 자리가 모자라서 아, 이건 좀 빼야 되겠다 할 지경까지 되었습니다. 사실 성경 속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온전하게 적극적으로 항상 그 사명의 자리를 지켰던 사람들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해 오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주위에서 바로 그러한 불완전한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별로 예수 믿는 사람 같아 보이지 않는 사람들, 나를 실망시키고 실족하고 실족시키고 나에게 상처를 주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입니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 믿기 힘들다고 생각되게 되는 사람들, 믿는 사람이 더하다라는 생각이 절로 나는 그런 사람들을 봅니다. 그런데 아마 어쩌면 지금 누군가는 또 나에 대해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를 볼 때 우리 눈에 보기에도 차지 않는 그런 사람들로 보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 아니 우리 눈에도 차지 않은 그런 제대로 되지 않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왜 여전히 이 자리에 모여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불안, 불완전한 인생들, 불완전한 우리들을 여전히 붙잡고 계시고 여전히 돌이키고 계시고 여기에 붙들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자격이 없는 사람들 다 내치시는 하나님이셨다면 여기 우리가 몇 명이나 앉아 있겠습니까? 근데 이 불완전한 사람들을 여전히 붙들고 계시고 여전히 돌이키시고 어떻게든지 여기에다 앉혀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이 자리에 나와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불의하기까지 한 우리들을 통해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들 가운데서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사람들의 불완전한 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또한 우리는 함께 볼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느 교회 장로님하고 뭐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오래 공직 생활을 했던 분이셨는데 아, 좀 답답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나라 곳곳에 아직도 참 말도 안 되는 관행들이 있고 참 문제들이 많다. 예, 그런 답답함을 토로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제 또 선거철이 되는데 선거철이 돼서 여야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면은 야, 대한민국은 그동안 망해도 몇 번은 망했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직 안 망했을 뿐만 아니라 또 여러 면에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 최근에는 희한한 말들을 듣습니다. 뭐 한국에 가고 싶다, 뭐 한국 가수가 좋다, 문화가 좋다, 뭐 이렇게 그런 얘기를 듣게 되는데, 옛날에는 한류나 이런 게 소위 말해서 이 서브컬처, 이 그냥 소수의 사람들의 매니아들이나 좋아하는 그런 문화였는데 요즘은 유럽에서도 그것이 광범위하게 대중적인 현상으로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왜?
우리도 우리나라가 마음에 안 드는데 왜 뭘 여기가 좋다고 오지? 근데 여러분, 이 세상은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 불완전한 제도와 불완전한 기구를 통해서 또 불완전한 상황 속에서도 변화되고 발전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이 불완전한 인간들의 세상, 이 불의한 인간들의 세상을 방치하지 않으시고 그 가운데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함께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이 인간들의 손에만 주어져 있다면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을 새해라고 부를 수 없을 것입니다. 뭐가 새롭겠습니까? 인간의 죄악은 더 깊어질 것이고 인간의 어리석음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해를 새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시고 그 불안한, 불완전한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새해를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속에서 새해를 새해라고 부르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의 모습, 한계, 우리 이전의 모습에 매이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절망하지 말고 서로 서로를 그런 눈에 가둬놓지 말고 우리 안에서 여전히 새 일을 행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이루실 그 손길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도 돌이키고 또 변화되고 새로운 믿음과 도전에 새로운 삶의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